방금 말씀드렸던 이 부분에 대해서는 최근 디지털 플랫폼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한번 보시면 구체적인 사례에 대해서 알 수 있는데요. 먼저 이것은
학교에서 참석하라고 안내한 오전 세미나. 방학 기간에 있는 세미나라 인기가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사람이 바글바글했다. 취업에 어떻게 도움이 될진 모르겠지만 안 듣는 것보단 낫겠다 싶어 신청한 건데 막상 들어보니 내 예상보다도 훨씬 관심 분야가 아니었다. 졸린 것을 참아가며 옆을 돌아보니 옆 사람도 그저 그런 표정으로 빨리 끝나기만을 기다리는 것 같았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최선을 다해 눈에 힘준 지 2시간이 지나서야 겨우 끝내고 나올 수 있었다. 졸음의 여운을 털어대며 걸어가던 중 익숙한 모습이 보였다. 안녕하세요.
어, 아, 안녕하세요.
그는 카페에서 봤을 때와 사뭇 느낌이 달랐다. 평소엔 부드럽고 차분한 색의 니트나 도톰한 가디건에 셔츠를 받쳐 입어서 비교적 깔끔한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연두색 후드티에 검은 패딩, 통이 넓은 청바지가 눈에 띄었다. 훨씬 자유롭고 캐주얼해 보였다. 이제까지 오빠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밖에서 보니 내 또래인 것 같기도. 우리 같은 학교였구나.
<laughs> 그러게요. 이제 어디로 가세요?
저는 이제 다 끝나서 집 가려고요. 원래 이 시간쯤에 카페에 계셨던 것 같은데 오늘은 안 가요?
아, 오늘은 쉬어요. 사장님이 부탁하신 일이 있거든요.
부탁하신 일이요?
벽화를 그려달라고 하셔서요. 제가 그림을 좀 좋아하거든요.
아, 그림을 좋아한다니 몰랐다. 하긴 서로 손실일까 걱정하며 핫팩 나눔만 했지. 지금까지 이름이 무엇이고 무엇을 좋아하고 어떻게 살고 있는지는 깊이 말해본 적이 없었다. 영업용 미소 직원과 최근에 단골된 손님. 그가 아무리 친근하고 다정한 미소를 보여도 내가 아무리 반가워해도 우리는 카페에서 만난 관계. 더 밀지도 당기지도 않는 딱 그 정도의 거리에 서 있었다. 와, 벽화 그리신다니 정말 멋져요. 그럼 오늘은 카페에서 못 보겠네요. 저번에 만들어주신 시그니처 라떼 먹으러 갈까 했었는데 다른 분이 만들어주신 것도 먹어봤는데 맛이 같지 않더라고요.
그건 제가 만든 건 레시피가 조금 달라서 그래요. 작은 차이인데도 알아봐 주셨네요.
그거야 자주 가서 먹다 보니까 뭐 저 말고도 다들 아실걸요? 차이가 꽤 커서.
그럼 이렇게 하는 건 어떨까요?
어떻게요?
제가 카페 가서 만들어 드릴게요. 대신에 오후 시간 괜찮으시면 벽화 그리는데 같이 갈래요?
네?
안 그래도 도와주는 일손이 있었으면 했거든요. 혼자서 하면 적적하기도 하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사장님이 같이 할 사람 데려오면 일당 챙겨주신다고 하셨거든요. 어때요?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갑자기 그려본 경험도 없는데.
제가 밑그림은 다 그려놔서 채색만 하면 돼요. 그건 정말 쉬워요.
조금 고민이 되었다. 어쩌면 카페를 벗어나 인간 대 인간으로 그와 친해질 수 있는 기회인지도 모른다. 나는 조심스럽게 그를 바라보았다. 그는 내 대답을 조용히 기다리고 있었다. 부드러운 갈색빛의 눈동자를 보고 있자니 얼굴이 따뜻해졌다. 아, 안 돼. 정신 차려. 자, 이성적으로 보는 거야. 논리적으로. 이건 라떼도 마시고 돈도 버는 일석이조의 기회야. 그거에만 집중하자. 그런 거라면 한번 해볼게요. 그가 나를 향해 활짝 웃는다. 그 웃음이 나랑 같이 해서 좋다는 것처럼 느껴져 괜스레 얼굴이 뜨거워졌다. 나는 두근거림을 숨기기 위해 어색하게 팔을 휘두르며 앞장서서 걸었다. 긴장해서인지 말도 아무렇게나 나왔다. 어서 가시죠. 겨울에가 짧습니다. 라떼는 겁나게 큰 잔으로 하나 말아주시고. 뒤에서 그가 웃는 것이 느껴졌지만 뚝딱거린 것이 민망해서 돌아볼 수가 없었다. 우리는 그날 처음으로 서로를 알았다. 카페를 오가며 본 지 한 달이 넘었음에도 이름을 말하자 모든 게 처음으로 돌아간 것 같았다. 저는 유세이예요. 25살이고요.
민재현이에요. 저도 25이에요.
진짜 동갑이었다.
그럼 동갑이니까 말 놓을까?
그러자. 존댓말을 안 쓰려니까 한층 더 어색했다. 그는 나에 비해 아무렇지도 않은 것 같았다. 이런 일이 익숙한가?
페인트 묻을지도 모르니까 옷을 갈아입어야 좋을 텐데. 잠시만. 자, 이걸로 입으면 돼.
그는 태연한 표정으로 자신이 쓴다는 캐비넷 문을 열더니 작업용 옷 한 벌을 내밀었다. 나는 그의 옷을 입는 것이 쑥스러워 받기를 잠시 망설였다. 아, 그게...
구김은 좀 있지만 빨아놓은 거라 냄새 안 날 거야. 설마 묵은 내나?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다행이다. 지금 입고 있는 그 옷 잘 어울리는데 버리면 안 되잖아. 얼른 갈아입고 나와.
그는 나를 카페 안쪽에 있는 직원 휴게실에 놓아두고 나갔다. 그게 아닌데. 나는 외간 남자 옷은 처음이란 말이야. 덧입은 재현의 옷에서 향기가 났다. 그의 미소와 닮은 따뜻하면서도 포근한 향기가. 그와 굉장히 가까이 있는 것 같아서 설렘이 마음속에 스며들기 시작했다. 진짜 이렇게 해도 괜찮은 걸까? 저기, 나 왔어. 소매도 길고 옷이 크긴 하네. <laughs> 쭈뼛거리며 휴게실을 나오자 그가 큰 잔을 하나 내밀었다.
자, 겁나게 큰 잔으로 마른 라떼 하나 나왔습니다.
아, 네, 고마워요.
잘 안 쓰는 컵인데 널 위해 창고 구석에서 찾아냈어. 많이 마셔. 친구 된 기념으로 잔은 양껏 채워줄 테니까.
그는 흡사 주막집 사장님 같은 포스를 풍기면서 나를 보며 웃었다. 너스레인 줄은 알았지만 그에게서 나오는 너를 위해라는 말이 기분이 좋았다. 원래 그 말은 내게 좋은 의미가 아니었다. 부모님은 자신의 기준을 맞추라고 할 때 너를 위해라는 말을 썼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야. 너를 위해서 한 거야. 너를 위해 준 거야. 나를 위해 하는 거라고 거창하게 말하고선 정작 내가 원하는 작은 건 보아주지 않았다. 그래서 그 문장이 들릴 때마다 또 시작이네 했는데 사실은 이런 느낌의 문장이었구나. 나는 이만큼이나 사소한 거면 괜찮았는데.
아참, 소매가 길어서 좀 불편하겠는데? 세이야, 잠깐만. 이렇게 걷으면. 자, 어때? 움직이기 편하지? 여기 머리끈도.
응. 고마워. 나는 그가 준 머리끈을 받아들고 하나로 적당히 묶었다. 거울 없이 묶으려니 괜찮은지 걱정스러웠다. 문득 그의 시선이 내게 머무는 것이 느껴졌다. 역시 내가 머리 묶는 모양이 좀 이상한가? 왜?
어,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그냥.
그럼 가자. 그가 채워준 잔을 끌어안고 벽화를 그리는 곳으로 갔다.
여기야.
와, 정말 멋지다. 나는 입을 다물지 못했다. 생각보다 훨씬 벽화가 섬세하고 웅장했다. 푸르른 하늘과 초목 아래로 갖가지 꽃이 벽에 피어 있었다. 한 폭에 사계절이 조화롭게 들어가 있었다.
사장님이 사촌형네 가게벽에 그림을 그려달라고 하시더라고. 이곳의 분위기를 더 밝게 만들어달라면서. 미숙하지만 그려봤어.
이게 미숙한 거면 나는 어떡해? 진짜 처음인데.
<laughs> 그런 뜻으로 한 말은 아니야. 그럼 해볼까? 여길 이렇게 이 선 안에 색을 표시해놨으니까 이대로 칠하면 돼.
이렇게 말이지?
어? 이 꽃은 카페에서 봤던 건데.
맞아. 예뻐서 여기에도 그렸어.
이 꽃 이름이 뭐야? 전부터 궁금했는데.
들었는데 까먹었어. 뭔가 좋은 뜻이었는데.
그렇구나. 나중에 한번 찾아봐야겠다. 목장갑을 끼고 그의 안내에 따라 천천히 색을 칠해갔다. 얇게 그려진 선과 선 사이에 색을 입힐수록 지금이 겨울이라고는 체감하지 못할 정도로 다른 세상에 들어가는 것 같았다. 그와 함께해서 떨렸던 마음도 그림에 집중하면서 점차 잦아들었다. 무아지경으로 칠할 무렵 어디선가 고양이 소리가 들렸다. 와, 정말 귀엽다. 네가 그리는 게 신기해서 구경 왔나 봐.
<laughs> 그런가? 귀여운 동물 보면 기분이 좋아지더라. 귀여우면 질 수밖에 없는 건가?
그는 자신에게 머리를 기대며 안겨드는 고양이를 부드럽게 쓰다듬었다. <laughs> 나도 그래. 힐링받는 느낌이야.
그럼 이 느낌을 언제든 떠올릴 수 있게 여기다가 그려볼까? 이쪽에 이렇게.
그가 손을 움직이자 고양이 한 마리가 나무 밑에서 기분 좋게 갸르릉거리는 모습이 그려졌다. 와, 어떻게 그렇게 밑그림도 없이 금방 그려?
별거 아니야. 그냥 적당히 보고 그리는 건데 뭐.
뭐야, 그건 천재들이 하는 소리인데?
진짜야. 조금만 연습하면 너도 할 수 있을걸?
아니, 그런 건 아무나 못해. 그림에 진짜 애정이 있어야 나오는 거라고. 그는 나를 보고 흐릿한 미소를 지었다. 이제까지 본 미소 중에 제일 자신이 없어 보이는 미소였다. 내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얼굴이었다.
난 그림을 그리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기분이 좋아. 그렇지만 솔직히 내가 잘하고 있는 건지는 모르겠어. 내가 가야 할 길이 무엇인지, 내가 길 위에 있긴 한 건지, 어떻게 가야 할지도. 이제 여유는 그만 부리고 앞으로 나가야 하는데. 아, 갑자기 너무 진지했지? 아, 미안. 나도 모르게.
괜찮아.
어?
그림 그리는 순간이 행복하고 네가 크게 말아준 라떼 한 잔이 한 명이라도 미소 짓게 했다면 넌 너만의 길로 차곡차곡 가고 있는 거야. 어떤 길이든 스스로 인정해주기 시작하면 그 길은 너에게 정말 좋은 길이 될 거라 생각해. 누가 뭐래도. 미래는 어떻게 될지 나도 모르지만 오늘의 너처럼 충분히 멋질 거야. <laughs> 나한테는 그래. 아, 이거는 인간 대 인간으로 하는 말이야. 다른 걸로 착각하면 안 돼.
뭘로 착각하면 안 되는데?
그거야, 당연히. 뭘로 착각하면 안 된다고 말하지?
<laughs> 됐어. 고마워. 그리고 라떼는 한 잔이 아니라 세 잔 말아드렸거든요. 내가 만든 게 그렇게 입맛에 맞았구나?
<laughs> 그래, 아까 맛있다고 했잖아.
언제 그랬어?
했던 것 같은데? 못 들었으면 됐어.
다시 해봐. 그럼 내가 잘 가고 있다고 인정할 테니까.
<laughs> 아니, 스스로 인정하랬지. 나한테 인정을 갈구하랬어.
아, 정말. 그러지 말고.
그림이나 칠하셔.
방금 전에 나 응원해준 사람 어디 갔어?
몰라. 이러다 해넘어간다. 벽화 그리기는 해질녘까지 계속되었다. 둘 다 한참을 집중한 덕분에 벽화는 제 빛깔을 찾아갔다. 그의 말대로 그림이 살아날수록 내 기분도 좋아졌다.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마지막으로 여기 무지개 끝부분만 한번 색칠해줘.
그가 담장 한켠에 있는 무지개 부분을 가리켰다. 이쪽으로 이렇게?
어, 좋았어. 한 번만 쓱 하고. 어, 조심해!
어? 아!
잡았다. 넘어지지 않아서 다행이야.
내 심장 소리가 이렇게도 컸던가? 재현이한테도 들리면 어떻게 하지? 지금 그의 얼굴이 살짝 붉게 보이는 건 노을 때문일까? 나 때문일까? 저기 지금 너무 가까운데? 간신히 내가 말했다. 이대로 계속 있으면 내 안에 무언가가 더는 돌이킬 수 없어질 것 같았다.
아, 미안.
<clears throat> 빨리 정리하자. 이러다 깜깜해지겠어.
그래. 아, 다 됐다. 이제 갈까?
그래. 겨우 정리가 끝나고 그림 도구를 챙긴 우리는 카페로 돌아갔다. 돌아올 때쯤에는 눈이 내렸다. 나는 조용하게 옆에서 걷는 그를 슬쩍 바라보았다. 그는 뭔가를 골똘히 생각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다. 오늘은 손님과 직원이 아닌 진짜 유세희와 민재현으로 만난 느낌. 아니면 내게 보인 모습도 그저 대외용인 걸까? 그를 의식하며 걷다 보니 어느덧 카페에 도착했다. 하루 종일 함께했던 그의 곁에서 벗어날 시간이었다. 시원섭섭한 마음을 안고 덧입었던 옷을 벗었다. 본래 내 옷을 챙겨 입고 일당을 받은 뒤 나서려는데 그가 나를 불렀다.
저기, 잠시만.
어? 그는 두텁게 짜인 남색 목도리를 가져와서 내게 둘러주었다.
내가 갑자기 부탁해서 고생 많았는데 춥게 가면 안 되니까 이 목도리랑 모자랑 귀마개도 하고 가. 아, 그리고 장갑도.
이건 저번에 본...
이걸 기억하고 있었구나.
볼 때마다 맨손으로 다니길래 나 도와준 것에 대한 보답이야.
그렇지만 이렇게 다 주면 너도 추울 텐데.
다 주는 거 아니니까 다음에 돌려주러 와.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꼭. 알았지?
넌 지금 어떤 마음이니? 무엇 때문에 이렇게 잘해주는 거야? 어, 알았어. 무엇 때문인지 모를 진지한 기세에 더 말을 잇지 못하고 내가 고개를 끄덕였다. 그가 챙겨주는 대로 장갑, 귀마개, 목도리를 잔뜩 휘감고 돌아오는 길. 보통 때면 추웠어야 할 길이지만 너무 껴입어서인지 매우 더웠다. 집으로 돌아오는 내내 심장이 쿵쿵거리는 소리가 온몸에 울려 퍼지는 것 같았다.